안녕하세요. 오늘도 사연살롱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한때는 사랑이 전부라고 생각했던 시절이 있어요. 가난한 남자를 만나도 사랑만 있다면 어떻게든 극복할 수 있다고 믿었거든요. 그래서 철없던 시절 사랑만 보고 무모한 결혼을 강행했더랬죠. 당시 전문대를 졸업하고 직장 생활을 하던 저는 직장 동료의 사촌동생과 소개팅을 하게 되었는데 그때 만난 사람이 바로 제 남편이었어요. 남편은 저보다 4살 연하로 의대 본과 학생이었어요. 남편을 직접 만나기 전까지 저는 남편 나이를 모르고 있었지만 당연히 저와 비슷한 나이라고 생각하고 나갔었죠. 처음 소개팅 주선자를 통해 상대남이 의대생이란 얘기를 들었을 때 나이를 의심하지 않았던 이유는 의대는 일반대와 달리 본과가 6년 과정이기 때문이었어요. 그래서 저와 나이가 같거나 한 살 정도 차이가 날 거라고 막연히 생각하고 나갔던 거였죠. 그런데 한참 얘기를 나누다 보니 학번이 저와 좀 멀더라고요. 아, 저는 알고 나오신 줄 알았어요. 사실 사촌 누나 싸이월드 사진첩에서 민영 씨를 보고 반해서 제가 소개팅 좀 시켜달라고 막 졸랐거든요. 당연히 사촌 누나가 제 나이를 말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아닌가 보네요. 혹시 제가 연하라서 실망했어요? 방금 전까지도 남자로 보던 사람을 나이를 알았다고 해서 애로 보이지는 않았지만 왠지 죄를 짓는 것 같은 기분이 드는 건 어쩔 수 없더군요. 그래서 헤어질 무렵 더 만나는 건 부담스럽다고 말했죠. 그 말에 남편은 많이 실망한 눈치였어요. 미안하기는 했지만 그날의 소개팅은 그렇게 끝이 나고 말았어요. 그 일은 잊고 회사 업무에 시달리며 하루하루를 보내던 어느 날 직장 동료들과 함께 여름휴가를 갔을 때 찍은 사진을 동료의 싸이월드 사진첩에서 스크랩을 하고 있었는데 거기에 낯익은 이름으로 퍼가요 라는 댓글이 달려있는 걸 봤어요. 동료의 사촌 동생인 제 남편이었죠. 혹시나 하는 마음에 남편의 이름을 클릭해 남편 싸이로 들어가 보니 거기에 제가 함께 찍힌 사진들이 잔뜩 스크랩 돼 있더라고요. 남들 눈에는 남편이 사촌 누나가 찍힌 사진을 스크랩한 걸로 보이겠지만 제 눈에는 좀 달라 보였어요. 스크랩에 간 사진들엔 하나같이 제가 함께 찍혀 있었으니까요. 그날 이후 저는 종종 남편 싸이월드에 들어가 보곤 했는데 그러던 중 방문객 이벤트에 딱 걸렸지 뭐예요.
2317번째 방문자로 선정되었습니다. 라는 문구가 뜨자마자 얼굴이 화끈 달아오르는 게 쥐구멍에라도 숨고 싶은 심정이었어요. 제 입으로 부담되니 만나지 말자 해놓곤 남편 싸이월드에 드나들다가 딱 걸렸으니 왜 안 그렇겠어요? 순간 오만 가지 생각이 떠올랐어요. 그냥 방명록에 실수로 들어왔다고 쓸까? 아니면 어머, 랜덤 타고 와보니 상영씨 홈피네요. 신기방기 라며 시치미를 뗄까? 그것도 아니면 그냥 철판 깔고 모른 척 해버릴까? 머리를 쥐어짜며 온갖 궁리를 해댔죠. 그런데 그때였어요. 제 방명록에 남편이 글을 남겼더라고요. 기다리고 있었어요. 라고요. 알고 보니 남편은 일부러 사촌 누나 홈피에 댓글을 남겼고 제가 그걸 타고 자기 홈으로 와주길 기다렸던 거예요. 그러다 2300번부터 매 방문 순번마다 100개나 이벤트 덫을 깐 거였죠. 한마디로 2301번부터 2400번까지 누가 들어오든 이벤트에 당첨이 되는 구조였던 거예요. 의대 들어갈 정도로 좋은 머리를 이렇게 쓰다니 정말 기가 막힐 노릇이었죠. 아무튼 그 일로 저는 남편과 다시 만나게 되었고 얼마 뒤 정식으로 사귀게 되었어요. 하지만 나이 차이도 그렇고 직장 동료한테 내 사생활을 들키는 게 불편해서 남편한테 당분간 사촌 누나한테는 비밀로 하자고 했죠. 남편도 그게 좋겠다고 동의했고요. 그렇게 비밀 연애는 시작됐어요. 호부호영을 할 수 없었던 홍길동의 심정처럼 전 회사에서 남친이 있어도 있다고 말할 수 없는 처지였어요. 이런 상황을 모르는 직장 동료들은 툭하면 소개팅을 주선해 주겠다고 저를 귀찮게 해댔죠. 심지어 부장님은 중매를 서겠다고 나서는 바람에 얼마나 진땀을 흘렸나 몰라요. 그리고 그건 저희 집에서도 마찬가지였죠. 훈기가 찬 딸이 결혼할 생각도 않고 있자 이모와 고모들이 나서서 선자리를 받아오셨거든요. 마치 하루빨리 조카를 시집 보내야 한다는 역사적 사명을 띠고 이 땅에 태어난 사람들처럼 말이죠. 하도 성화가 심해서 할 수 없이 지금 만나고 있는 사람이 있다고 말을 했더니 뭐 하는 사람이냐고 묻더군요. 뭐? 의사? 어머, 언니, 이 기집애 수완 좋은 것 좀 봐. 언니 의사 사위 보게 생겼네? 이모는 제가 로또에 당첨된 것처럼 기뻐했어요. 아직 정식 의사는 아니고 의대생이라고 말했는데도 말이죠. 그런데 진짜 문제는 그 다음이었어요. 아빠가 그 얘기를 들으시곤 집으로 한번 데리고 오라고 하셨거든요.
네가 나이가 어린 것도 아니고 이제 슬슬 결혼 생각도 해야 하지 않겠니? 남자는 남자가 봐야 아는 거야. 그래, 엄마도 꼭 한번 보고 싶으니까 집으로 데려와. 간만에 솜씨발이 좀 할 테니까. 그래, 언제가 좋겠니? 엄마까지 나서서 닥달을 하는 통에 할 수 없이 남편을 집에 초대했어요. 아빠는 사윗감을 앞에 앉혀두고 마치 동사무소 직원이나 되는 것처럼 호구조사를 시작했어요. 뭐? 자네 나이가 몇이라고? 그럼 우리 민영이보다 4살이나 어리단 얘기야? 게다가 아직 학생이면 인턴이며 레지던트는 언제 하고 의사는 언제 되는 건가? 그러고 보니 군대 문제도 있구만. 아, 혹시나 해서 묻겠네. 자네 설마 우리 민영이랑 연애만 하고 결혼은 딴 여자랑 하려는 건 아니겠지? 그럴 생각이라면 시간 끌 거 없이 당장 헤어지게. 난 내 딸이 상처받는 거 보고 싶지 않으니까. 내 말 알겠나? 아버님, 저 그렇게 가벼운 생각으로 민영씨 만나는 거 아닙니다. 제가 비록 나이도 어리고 의사가 되려면 한참 멀었지만 그래도 마음은 굳건하니까요. 허락만 해주신다면 당장이라도 결혼하겠습니다. 남편의 폭탄 선언에 저도 부모님도 놀라긴 마찬가지였어요. 어디까지나 그 자리는 교제를 허락받기 위한 자리였지 결혼을 허락받으려고 마련한 자리는 아니니까요. 하지만 남편의 이런 단호한 모습이 아빠 마음에 들었는지 아빠는 흔쾌히 허락을 해주셨어요. 하지만 아무런 준비도 없이 얼떨결에 결혼을 하게 된 우리는 시작부터 난관에 봉착하게 되었어요. 자기야, 당장 함께 살 집도 없는데 어떻게 결혼 얘기를 해. 자기 부모님께선 매번 자기 학비 마련하시는 것도 벅차하신다면서. 그러지 말고 아빠한테 말씀드리고 결혼은 나중으로 미루자. 응? 왜 꼭 안 될 거라는 생각부터 해. 지금 살고 있는 오피스텔에서 살면 되고 생활비는 내가 의사면허 딸 때까지 자기가 조금만 고생해주면 안 돼? 그리고 얼마 되지는 않지만 인턴 시작하면 월급도 나오거든. 솔직히 본과 졸업하고 인턴 시작하면 지금처럼 자기랑 만날 시간 내는 것도 힘들 것 같아. 눈에서 멀어지면 마음에서도 멀어진다고. 그러다 자기가 다른 사람한테 간다고 할까봐 내심 마음 졸이고 있었거든. 결혼해서 그런 걱정 날려버리고 싶어 자기야. 나 좀 도와줘. 그때는 한창 연애 감정이 불타오르던 시기였기 때문에 저도 남편 뜻을 꺾을 생각은 없었어요. 거기다 본과 졸업하고 수련의 기간만 거치면 전문의 따는 건 시간 문제였기 때문에 남편의 미래에 대해서 조금도 의심을 하지 않기도 했고요. 그래서 어차피 이렇게 된 거 그냥 직진하자 생각했어요. 애초에 시댁은 생활이 넉넉치 않기도 했고 그동안 제 남편 의대 등록금을 대느라 빚도 많이 진 상태라서 저희 결혼에 도움을 줄 형편은 아니었어요.
그렇다고 모든 걸 저희 친정에 떠맡길 수도 없어서 우리는 남편이 살던 월세 오피스텔에서 신혼을 시작했죠. 혼수고 뭐고 할 필요도 없었어요. 빌트인인데다 워낙 공간이 좁아서 더블 침대를 놓고 나니 바닥에 두 사람 앉을 공간도 빠듯했으니까요. 남편은 졸업을 하려면 아직 3학기를 더 다녀야 하는 상황이라 그동안 제가 모아놓은 돈으로 남편 등록금을 내고 생활은 제 월급으로 해야 했어요. 마지막 학기 등록금을 낼 때는 그나마 가진 돈으로 부족해서 직장인 대출까지 받아야 했어요. 남편이 수련의 생활을 시작하면 생활이 좀 나아지지 않을까 했지만 그때는 또 그때 나름대로 돈이 들어갈 곳이 투성이더라고요. 하얀 거탑이라는 드라마에서 나왔던 것처럼 의국에는 우리가 알지 못하는 또 다른 권력이 존재했고 그 라인을 잡으려면 상당한 노력과 자금이 필요했거든요. 윗사람의 눈도장을 받기 위해서 말이죠. 서열이 존재하는 단체나 기관에선 아내들의 내조가 중요하다고 하더니 의국도 마찬가지였어요. 의대 졸업 후 대학병원에 남는 것도 힘들었지만 대학병원에서 실세 라인을 타는 것도 정말 중요하더라고요. 남편의 출세를 위해 뛰어든 아내들의 전쟁은 칼만 안 들었지 정말 살벌하기 그지 없었어요. 회사에서도 별로 눈에 튀지 않게 살아가던 저는 하루아침에 치맛바람 날리며 내 남편을 건사하려 이리 뛰고 저리 뛰는 열혈 아내가 되어야 했어요. 그러는 과정에서 빚은 점점 더 늘어만 갔고요. 생활이 그렇다 보니 친정에 손 벌리는 일이 잦아졌고 그 일로 남편과 다투는 일도 늘어갔어요. 도대체 언제까지 내가 당신 뒷바라지를 해야 하는 거야? 우리 엄마 아빠는 또 무슨 죄냐고. 어버이날이라고 변변한 선물 한번 못 해드리는데 어떻게 또 돈 빌려달란 소리를 해. 내 친정에만 손 벌리지 말고 자기네 집에도 좀 부탁해봐. 나도 더는 힘들어서 못하겠어. 지칠 대로 지쳐있던 저는 결국 폭발해버렸고 그런 제게 미안했던지 남편은 시댁에 돈 부탁을 했나 봐요. 다음 날 어머님이 전화를 했더라고요. 상영이한테 얘기 들었다. 네가 돈 구해오라고 그렇게 닥달을 했다며? 네가 등록금 내줬으니까 나머지는 니네 집에서 내라고. 아니에요, 어머님. 오해가 있었던 모양인데 저 그렇게 말한 적 없어요. 네가 안 그랬으면 상영이가 거짓말을 했다는 거냐 뭐냐? 그동안 내가 참고 말 안 했는데 너도 그렇고 니네 친정도 그렇고 참 뻔뻔하다. 길 가는 사람을 붙잡고 물어봐라. 의사 남편 얻는 게 어디 쉬운가. 남들은 병원을 차려준다, 외제차를 뽑아준다 난리도 아닌데 넌 시집 올 때 해온 게 뭐 있냐?
꼴랑 몸뚱이 하나 들고 와서는 남편 뒷바라지 하나 하는 것도 버거워서 그 난리니? 그럴 거면 애초에 왜 의사 남편을 욕심냈던 거냐? 너 아니었으면 우리 상영이 돈 있는 집에 장가가 돈 걱정 없이 떵떵거리고 살았으래야. 그런 애 앞길을 막아놓고 주제에 고가 생활비 좀 낸다고 그렇게 생색이야. 까놓고 말해서 네가 잘난 게 뭐 있냐? 나이가 어리기를 하냐? 학벌이 번번하기를 하냐? 꼴랑 전문대 나온 주제에 그것도 학벌이라고 어디서 유세냐고. 막말로 내 아들이 의사 면허 따면 네가 좋지 내가 좋냐? 그 정도 투자도 안 하고 어떻게 의사 남편 덕을 보고 살 생각을 해? 얌통머리 없는 것 같으니라고. 아무튼 한 번만 더 돈 문제로 우리 상영이한테 유세 떨면 너도 니네 친정도 가만 안 둘 줄 알아. 니들 당장 이혼시키고 내 아들 새장가 보낼 테니까 알아서 하라고. 그간 제 적금 깨서 남편 등록금 대고 제가 번 돈으로 생활을 하고 남편 뒷바라지까지 했는데도 어머님은 고마워하기는커녕 오히려 제가 한 게 없다고 타박이었어요. 그런데 이 일은 어떻게 알았는지 남편 사촌 누나인 회사 동료가 저한테 그러지 뭐예요. 작은 엄마한테 얘기 들었는데 자기 좀 뻔뻔한 거 아니야? 내 사촌이라서가 아니라 솔직히 그렇잖아. 상영이는 일류대 나와 곧 의사까지 될 몸이고 자기는 전문대 졸이잖아. 누가 봐도 기울어지는 건 자긴데 어떻게 남편 의대 등록금 좀 냈다고 그렇게 생색을 내? 한창 병원 일로 바쁠 애한테 어떻게 시댁에 돈 받아오란 소리를 하냐고. 자기가 몰라서 그러는 모양인데 아무리 세상이 변했다지만 그래도 여전히 의사 남편 얻으려면 적어도 아파트에 수입차에 병원까지 열쇠 3개는 있어야 돼. 근데 자긴 해온 게 뭐 있어? 아무것도 없잖아. 그럼 남편 학비 되는 건 당연한 거 아니야? 내 말 너무 서운하게만 생각 말고 주변을 좀 둘러보고 행동해. 자기가 얼마나 뻔뻔하게 구는지 말이야. 다 자기가 걱정돼서 하는 말이니까 너무 고깝게 듣지는 말고. 아주 불난 집에 휘발유를 붓더라고요. 그런데 사람이 그렇잖아요. 내가 나쁜 짓 한 게 아니어도 주변에서 나를 몰아세우면 스스로를 의심하게 되는 거예요. 그때 제가 그랬어요. 분명히 억울한 건 난데 주변에서 저보고 뻔뻔하다고 하니까 정말 내가 잘못한 게 아닌가 생각되더라고요. 그래서 그 후로는 남편한테 돈 얘기는 일절 꺼내지 않았어요. 괜히 꺼내봤자 저랑 친정 부모님이 욕을 먹을 게 뻔했으니까요. 그래, 어디 정식 의사만 돼봐라. 그땐 이런 수모도 끝이다. 저는 돈에 시달리면서도 기를 쓰고 버텨나갔어요.
수련의 과정을 마치고 남편이 군입대를 했을 때도 혼자서 생활비며 대출 이자와 원금을 갚느라 퇴근 후 저녁 시간과 주말에 알바까지 하면서 말이죠. 그리고 드디어 남편이 정식 의사가 되어 온전한 월급을 벌어오게 되었어요. 하지만 월급만으론 그동안 친정에서 빌린 돈을 갚기는커녕 대출금 갚는 것도 부족하기만 했죠. 그래도 전보다는 확실히 돈 걱정을 덜하게 되었으니 다행이다 싶었어요. 게다가 친정 부모님이 당신들 돈은 천천히 갚아도 된다고 하셔서 먼저 급한 불부터 꺼나가기 시작했죠. 그리고 드디어 카드사와 은행 대출금을 다 갚고 한시름 놓게 되었어요. 친정 돈은 천천히 갚으면 되니까 더는 알바까지 뛰며 고생을 안 해도 되었죠. 그런데 하필 그때 시댁에 일이 생겼지 뭐예요. 뭐? 아버님이 사기를 당하셨다고? 도대체 얼마나? 정확히는 모르겠는데 그보다 문제가 있어 자기야. 사실 아빠가 사업을 시작하실 때 자금이 없어서 대출을 받아야 했거든. 근데 자기도 알잖아. 우리 아빠 신용도 안 좋은 거. 은행에서 대출 안 된다고 그래서 사금융에서 빌리셨는데 그때 내가 보증을 섰거든. 자기 미쳤어? 나한테 상의도 안 하고 어쩌자고 그런 짓을 벌여. 그래서 얼마나 빌렸는데? 3억 5천 정도? 순간 심장이 쿵 하고 내려앉는 기분이었어요. 이제 겨우 어두운 터널을 빠져나왔다 생각했는데 그보다 더 캄캄하고 긴 터널에 내던져진 기분이었거든요. 결혼하고 이날 이때까지 애 갖는 것도 미루고 빚 갚느라 청춘을 바쳤는데 이젠 시집 빚까지 갖고 살아야 한다 생각하니 도저히 엄두가 나지 않았어요. 그래서 방바닥에 주저앉아 멍하게 허공만 바라보고 있었죠. 그랬더니 제 눈치만 보고 있던 남편이 기어들어가는 소리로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말인데 우리 이혼하자. 진짜 이혼을 하자는 건 아니고 일이 정리될 때까지만 위장 이혼을 하자고. 우리 집 일인데 당신한테까지 고통을 안겨주고 싶지는 않아. 지금까지 당신이 나 위해 해준 것도 미안해 죽을 지경인데 어떻게 우리 아빠 빚까지 갚아달라 그래? 일단 파산 신청하고 정리되는 대로 다시 혼인신고하면 되니까 그때까지 자기는 친정에 가서 지내. 여기 있으면 빚쟁이들한테 시달릴 테니까. 자기야, 정말 미안해. 그래도 일말의 양심은 있었는지 남편은 저라도 편히 지내라며 먼저 위장이혼 얘기를 꺼내주었어요. 처음엔 싫다고 버텼던 저는 남편의 설득에 못 이겨 결국 이혼 서류에 도장을 찍고 말았죠.
그런데 제가 완전히 속았던 거예요. 제가 친정으로 짐을 옮긴 이후 남편은 제 전화도 받지 않았거든요. 처음엔 혹시 빚쟁이들한테 저까지 피해를 당할까 걱정이 돼서 일부러 연락을 끊은 게 아닌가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었더라고요. 제 회사 동료가 언제부턴가 제 눈치를 살피더니 저 몰래 저와 싸이 일촌을 끊었더라고요. 아무래도 이상해서 다른 직장 동료 싸이 아이디로 들어가 홈피를 확인했더니 글쎄 제 남편 결혼식에 다녀왔더라고요. 시아버지가 사기를 당해 엄청난 빚이 생겼다는 것도 다 거짓말이었어요. 저랑 이혼하려고 수를 쓴 거였죠. 더 기가 막힌 건 남편의 새 부인과 오래전부터 서로 교류를 해왔다는 거였죠. 심지어 제 남편이 군 복무를 하고 있을 때 그 여자랑 같이 면회도 갔었더라고요. 남편의 외도를 알면서도 지금껏 입을 다물고 있었던 거예요. 게다가 서로 주고받은 방명록 내용을 보니 그 여자한테 명품 백도 선물을 받은 것 같았어요. 그 여자는 꽤 이름 있는 병원 원장 딸로 이혼 경력이 있는 돌싱이었는데 전 남편과 사이에서 낳은 7살짜리 딸이 하나 있더라고요. 제 남편은 그동안 그 아이의 아빠 노릇까지 하며 유치원 행사에도 함께 다녀오곤 했더라고요. 그동안 저는 남편과 그의 가족들한테 완전히 속고 살았던 거죠. 모르면 모를까 상황을 알게 된 저는 이대로 넘길 수만은 없었어요. 그래서 부모님께 사실을 말씀드리고 변호사를 선임해 소송에 들어갔죠. 그러자 회사 동료는 저를 만류하며 이미 깨진 사이인데 차라리 위자료나 두둑히 받는 게 낫지 않냐고 하더군요. 지금 나보고 위자료 받고 꺼지라고? 누구 좋으라고? 지금껏 내가 그 인간 의사 만들겠다고 어떤 수모를 겪으며 살았는데 그깟 돈 몇 푼으로 끝내? 나 그 인간은 물론 그 여자 집안까지 똥바가지 뒤집어 쓰게 할 거니까 내 신경 긁지 말고 너도 꺼져. 명품백 갖고 그 더러운 짓거리에 동참하니까 살판 나디? 그 밥에 그 나물이라고? 그 인간이나 너나 다 똑같은 쓰레기야. 그 인간한테 전해. 난 더 이상 잃을 것도 없으니까 더러운 꼴 제대로 보여주겠다고. 악에 받쳐 소리를 지르자 동료는 꼬리를 내리고 도망쳤어요. 그 바람에 회사엔 소문이 다 나버렸죠. 그리고 며칠 뒤 남편의 내연녀가 저를 찾아왔더라고요. 그 여자는 도도한 표정으로 마치 자기는 티끌만큼의 잘못도 저지른 적 없는 사람처럼 고상하게 말했어요. 보상해 드릴게요. 원하는 게 있으면 말씀하세요. 뭐든 들어드릴게요.
그런 내연녀의 태도에 저는 더 화가 났어요. 이러면 안 되는 거잖아요. 버젓이 아내가 있는 남자랑 간통을 저지르고 속여서 이혼까지 시키곤 사과 한마디 없이 뻔뻔하면 정말 안 되는 거잖아요. 안 그런가요? 어떻게 그런 추잡한 짓을 벌이고도 사과 한번 안 해요? 당신이 이렇게 뻔뻔하게 나오면 안 되는 거잖아. 간통녀 주제 보상해준다고? 그래, 얼마나 줄 건데? 50억? 100억? 그 정도 줄 거 아니면 내 앞에서 꼴값 떨지 마. 나 열받으면 네 딸 유치원 가서 네가 내 남편이랑 간통 저지른 상간녀라고 떠들어대는 수가 있어. 언제까지 네가 그렇게 당당할 수 있는지 참 궁금하다. 설마 남의 눈에 피눈물 흘리게 해놓고 네 인생이 편할 거라 생각한 건 아니지? 나 그놈도 너도 용서 못해. 찢어 죽이고 말려 죽여도 시원찮다고. 그러니까 그 빳빳한 고개 바닥에 처박고 평생 쪽팔리게 살아. 어차피 돈이잖아요. 당신이 그이한테 줬던 것도 돈이고 이렇게 화를 내는 것도 이제 돈벌이 좀 하게 된 남편 뺏긴 게 아까워 그러는 거 아니냐고요. 그러니까 돈으로 보상한다고요. 그깟 사과 받으면 뭐 할 건데요? 그런다고 그쪽 인생이 나아지는 거 있겠어요? 그래서 주겠다는 거예요. 그쪽이 잃어버린 사랑, 시간, 돈으로 보상해주겠다고요. 소송 걸겠다면 거세요. 그런데 그거 알죠? 내 나라에서 돈이 얼마나 큰 영향력을 발휘하는지. 그쪽이 고소하면 난 아빠 힘 빌어서 우리나라 최고 로펌에 일 맡길 거예요. 비록 당신이 피해자긴 해도 아마 법정에선 그쪽이 원하는 대로 판결이 나오진 않을 거란 얘기예요. 이 나라 법은 억울한 사람 편이 아니라 힘 있고 돈 있는 사람 편이란 거 잘 생각해서 판단하세요. 미치도록 억울했지만 그 여자 말이 사실이었어요. 저희 쪽 변호사가 그러더라고요. 이혼 서류에 도장을 찍은 건 저고 남편이 저를 속여서 도장을 받았다는 증거도 없어서 제가 할 수 있는 건 간통을 저지른 남편에 대한 위자료와 상간녀한테 받을 수 있는 1, 2천만 원 가량의 상간녀 위자료 정도라고요. 거기다 제가 혹시라도 아이 유치원에 남편과 그의 아내에 대한 간통 사실을 소문내게 되면 차후 제가 오히려 역소송을 당할 수도 있다고요. 그쪽이 대형 로펌을 끼고 소송을 걸 경우 저는 엄청난 합의금과 배상을 하게 될 수도 있었어요. 어느 쪽으로 하든 제가 입은 상처는 치유될 수 없더군요. 그래서 소송을 접고 위자료를 받기로 했어요. 그간 남편 학비며 뒷바라지하면서 들어간 친정돈 외에 10억을 더 받고 소송을 취하했어요. 그리고는 다니던 회사를 그만두고 나왔어요. 이미 회사 내에 저에 대한 소문이 파다하게 퍼진 상태라 도저히 고개를 들고 다닐 수가 없었거든요.
전 남편의 사촌 누나 역시 그 일로 회사를 그만뒀다고 하더군요. 저야 사람들한테 동정의 눈빛을 받게 되었지만 동료는 가해자로 찍혀 사내 여직원들의 공공의 적이 됐으니까요. 그렇게 시간은 흘러 저는 어엿한 건물주가 되었어요. 상간녀한테 받은 위자료로 시작한 온라인 수입 대행업이 잘 돼서 얼마 전 건물을 구입했거든요. 건물 1층엔 부모님이 하시던 식당을 이전했고 2층과 3층은 제가 사무실로 쓰고 있어요. 4층과 옥상은 부모님과 제가 사는 살림집으로 쓰고 있고요. 한때 믿었던 남자한테 배신당하고 만신창이 돌싱이 됐던 제가 이만하면 성공한 셈이죠. 과거에 연연하고 살았다면 오늘의 행복은 꿈도 못 꿨을 테니까요. 복수를 못했다는 게 좀 아쉽기는 하지만요. 하지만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라던 요기베라의 말처럼 제 인생은 아직 끝난 게 아니었더라고요. 돈 많은 여자 만나 신분 상승을 할 줄 알았던 전 남편이 글쎄 거지꼴이 돼선 저를 찾아왔지 뭐예요. 장인 병원에서 죽어라 이랬는데 작은 의료사고 하나 냈다고 팽하지 뭐야. 거기다 의료소송까지 하나도 안 막아주는 바람에 우리 부모님 사시던 집까지 합의금으로 다 날리고 완전 개털이 됐다니까. 알고 보니까 그 집안이 원래 그렇게 인정사정 없는 집구석이더라고. 거기다 여자가 어찌나 사치가 심하고 성격이 드센지 내가 하루도 제대로 숨쉬고 산 날이 없다니까. 돈 좀 있다고 어찌나 유센지 남편 알기를 개떡으로 알아. 오죽하면 전 남편도 그 여자 성격에 질려서 도망치다시피 이혼을 했겠냐? 내가 미친놈이지. 그런 여자가 뭐가 좋다고 당신처럼 착한 여자 가슴에 대못을 박다니. 그래서 말인데 자기야, 우리 다시 시작하자. 우리 같이 살면서 돈 문제 말고는 얼굴 붉힌 적 없잖아. 이제 당신도 돈 벌 만큼 벌었으니까 돈 때문에 스트레스 받을 일 없을 거 아니야. 자기 아직 나 사랑하잖아. 아주 꼴값을 떨고 앉아있더라고요. 얘가 뭐래니? 야, 정신 차려. 너 같은 걸레를 미쳤다고 내가 집에 들이겠니? 걸레는 빨아도 걸레야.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널 받아줘야 하는 이유가 뭔데? 의료사고 내고 의사 면허도 취소된 마당에 네가 밥벌이는 제대로 하겠니? 게다가 네 인성이 바닥인 것도 이미 다 까발려진 마당에 내가 널 뭘 믿고 받아주겠냐고. 그러니까 괜히 여기서 이빨 털지 말고 일해서 먹고 살 걱정이나 하셔. 하긴 나이도 있어서 어디 취직도 안 되겠지만. 그리고 네 전부인 탓할 거 하나 없어. 그 여자가 남자 보는 눈은 없지만 그래도 나한텐 일종의 은인이거든. 내가 품고 살 뻔한 쓰레기 10억이나 주고 가져가줬으니 얼마나 고마워? 그러니까 내 눈앞에서 알짱거리지 말고 꺼져주세요. 사람 불러 강제로 치우기 전에.
전 남편은 울고불고 사정을 하며 다시 한 번만 생각해달라고 빌었지만 이미 버스는 떠났고 저도 예전에 제가 아닌 만큼 어림도 없는 일이었죠. 결국 남편은 빗자루를 들고 달려온 저희 아빠한테 호되게 두들겨 맞고 질질 짜면서 돌아갔어요. 생각지도 않았던 복수를 하게 된 저와 저희 아빠는 그날 밤 후련한 마음으로 치맥을 했답니다. 인생은 참 살고 볼 일인가 봐요. 이런 날도 다 오는 걸 보니까요. 긴 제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들어주신 모든 분들의 앞날이 희망과 성공으로 가득하길 바랍니다. 건강하세요. 여러분, 사연 댓글에 응원과 현명한 조언 부탁드려요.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좋은 일 가득하세요.